자 두번째 경기입니다 두번째 경기 제가 말씀드린 정확하게 검과를 들고 나왔죠 선스카이 팀이 중국팀이 근데 그거는 이제 법사가 있기 때문에 그런건데 근데 두팀 다 법사가 있기 때문에 이건 솔직히 카운트 픽으로 하기는 조금 조금 이제 예, 안 좋지 않나? 왜냐면, 뭐, 한, 사, 뭐, 한 팀이라도 법사가 없어야 상대 팀한테 이 이게 크게 먹혀 들어갈 건데, 두팀다 법사기 때문에, 이거는 뭐, 진짜 누가, 누구 한 팀이 실수하면은 뭐 끝나는 거죠. 그 반대로 한 팀만, 한 팀만 법사가 있다면, 은 뭐, 어떤, 법사 있는 팀은 좀 실수를 하더라도, 분명히 네임드에서 겁나 빨리 이제 진짜 만회를 할수 있는데, 이거 두팀다 법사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제. 뭐 이거는 이제 똑같은 조건이 되어버린거죠, 상황이, 예 아, 지금 이제 축구를 계속 보고 껐어요, 예, 짜증나서 네, 결국은 껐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축구 끝나고 나서 엄청난 말이 많이 나오네요, 예, 결국은 아, 안정환이랑 이영표가 저렇게 심하게 욕을, 저기 뭐라하는건 팩트폭력하는건데, 처음 봤습니다, 예 왜 선수가 상대방이 볼 갖고 있는 사람이 공을 차기도 전에 태클을 하냐? 그건 진짜 초보적인 실수다. 말도 안 되는 짓이다. 이렇게 보듯이 이영표는. 형편은... 이거 이, 이런 경기는 솔직히 전 세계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뭐 진짜 중학생 축구 선수들 대학생들도 다 보는 건데 저런 말도 안 되는 레이를 해서는 진짜 안 된다 예, 저거는 진짜 기본적인 기본적인 건데 왜왜 왜 저러냐 예. 제가 봐도 그러네요 예. 아니 공 갖고 있는 사람이 공을 치기도 전에 미리 태클로 들어오면 그 지금 보셨기전니플 보니까 그 치토 목하는 멕시코 선수는 드리블 드립, 드립, 할라 그러는데 이미 테클이 들어와서 뭐 옆으로 싹 빠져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테클은 마지막 최후 수단인데 왜, 왜 미리 테클을 하냐 이 말이죠. 어쨌든 아, 경력 끝났으니까 우리나라도 그래 아직까지 이제 100%뭐 탈락은 아니더라고요. 어 독일이 뭐 스웨덴이 스웨 독일한테 져야 된다고든 이겨야 된다 그랬던가 그렇다 그래, 그러던데 한점 차로 한점 차로 이겨야 된다 그러던데. 어쨌든 우나라는 이제 99% 떨어졌습니다. 역시 풍운이 있는 팀이 조금 딜이 더 좋죠. 역시 풍운이 있는 팀이 살짝 좋아요. 예, 지금 한2% 정도 차이가 났어요. 예, 부, 버, 여기는 법사, 예, 메소드 팀 같은 경우에는 법사 대 흑마고 여기는 법사랑 풍운인가 악사죠. 예. 저도 도적보다는 풍운이 더 낫지 않았나 싶은데 어차피 어, 캐릭은 못 바꿔요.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경기 시작할 때부터 캐릭을 정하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특성은 변경 가능하지만 어 캐릭터는 바꿀 수가 없어요. 얘. 중국 팀은 무조건 자기네들 무조건 이제 검과를 오겠다는 신념하에 이제 이렇게 조합을 짠것 같아요. 얘. 자, 근데 보시면 특징이 있습니다. 한 팀은 비법이고 한 팀은 화법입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비교가 될 갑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요. 광은, 솔직히 단일은, 단일은 솔직히 말씀드면 비법이 더 좋습니다. 만화 소문량이더 많지만. 아마, 보시면 이제, 어느, 뭐가 차이쯤, 어, 죽었어요. 지금 선스카이 팀은 죽었어요. 풍운이 죽었어요, 풍운이. 왜, 뭐, 딜했나? 풍운? 랜드 저, 뭐, 탱이 어글먹기 전에 먼저 딜을 해버렸나? 자, 화법도 그냥 그뒤다치면은 화법이 광이 좋죠. 예, 근데 제 생각에는 마법 훔치기를 한 상태에서 버프를 달고 단일딜에서 누가 더 센지를 좀 조금 좀 알고 싶어요. 제 생각에 비법이 좀더셀것 같은데 쭉 갔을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근데 어제 메소드 팀에저 화법이 하는 거 보니까. 검개에서 합업하는 거 보니까 어딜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예, 법사가. 아, 행비법 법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비법 같은 경우에 아니 비법 같은 경우에는 광도 정말 잘 나오고요. 광도 정말 잘 나오고 단일들도 정말 잘 나옵니다. 예. 근데 아니 일반 레이드에서는 아니죠. 레이드에서는 비법이 거의 쓰레기지만, 레이드에서는 쓰레기지만 지금 현재 화법이 1등이고요. 지금 현재에서는 화법 1등도 두팀다 지금 법사들이 이제 마법 품치 버프를 만들고 있죠. 중첩 올리고 있죠. 예. 여기서는 표가 날 거예요. 예, 양팀 다 표가 날 겁니다. 어. 두팀다 작업을 엄청나게 <laughs> 이게 한 작업을 하는데 선 작업하는 30 정도 30 정도 걸립니다. 예, 이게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이제 예. <laughs> 네, 모을 거예요. 쭉 모을 겁니다. 자 갔죠. 매드 팀은 출발했습니다. 예, 이제 보세요. 예. 자, DP 한번 보세요. 법사, 어우, 야, 야, 예. 야, 법사, 봐봐, 매소드팀 법사, 봐봐, 봐봐, 어우, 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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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어요 똑같습니다 이제 보세요 여기도 여기도 이제 보우받고 딜하죠? 보어받고 딜하죠? 아, 역시 비법이 딜이 어우, 죠 비법이 딜이 어우, 죠 6천만, 6천 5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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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법 어, 보단 역시 비법이 낫죠. 음, 음, 예. 음. 같은 경우에는 바라 띄우고 뭐 이런 게 아마 조건이 있을 거예요. 선조건이. 그래서 그게 좀 차이가 날 수도 있고요. 예. 어쨌든 어 메소드가 먼저 시작을 했는데 잡았는 건선스카이선스카이가 먼저 끝냈죠. 그니까 러 비법이 더 딜이 좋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네임 새 전에 볼게요. 단일 딜한번 볼게요. 예 단일 딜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건가 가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원거리, 실러, 원거리들은 최사 잡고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그래야지 사격을 안 맞아요. 괜히 어둡정한 거리에서 뭐 하실 바에는, 그래서 숨지도 제대로 숨지도 못할 거, 그냥 최대한 뒤에서 하세요. 예. 그러면, 하나도 안 맞고 할수 있어요. 자, 근데 빨리 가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빨리 가서 작업을 해야 돼요. 예. 빨리 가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법사들은 바빠요. 빨리 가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거 작업 누가 빨리 하나에 따라서 달라요. 예. 빨리 작업해야 됩니다. <laughs> The boss is here, and I would say on Smash fight is really where we're going to see the team start pulling out of each other based on which mage is able to output more of that single target damage. Yeah, for sure. And Illustrator, we're going to see the team start pulling out of each other based on which mage is able to output more of that single target And Illustrator, we have the ability to get hit by, like random players get hit by abilities like the brutal glaive and the dark rash body boss. And it's very difficult to deal with all this damage income. Holy Paladin helps quite a bit because the brutal glaive action is very difficult. 둘팀다 거의, 거의 뭐. 자, 볼게요. 법사. 천만. 천팔백. 와, 하법이 더 좋네요. 하법이 더 좋은데, 단위 들이 아, 비슷하네요. 2천 이천만, 2천사백만 이천오백만. 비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장기적으로 가면 비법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떨어지는 게. 지금 퍼센트가 보시면 비법이 훨씬 더 빨리 네임드 피를 깎았죠. 오. 비법이 확실히 좋아요. 제가 말씀드린 건데, 비법이 마음 해가지고 이 작업을 하는 거는 화법보다 비법이에요. 예. 여기서 딱 표가 나죠. 제가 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왜 화법을 했을까? 화법도 딜잘 나오네, 하지만 비법하고는 차이가 나죠. 예. 자, 보세요. 지금 시간이 지났을 때, 비법은 지금 1,500만. 근데 화법 같은 경우는 지금 800만, 850만 밖에 안 돼요. 예. 지금 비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광이 걸려있는 상태인데도. 예. 저만큼 뒤를 뽑습니다. 아 이거 냄드 뭐, 피 보면 표가 나잖아. 냄드 아, 비법이 지금 냄드를 어마어마깎은거야요저 몇십 퍼다는 거예요. 이 정도 차이 가 났다는 건 솔직히 이거는 지금 이거 뭐 이거는 좀 약간 그걸 감안했을 거예요. 자기들도 알겠지. 비버이 더 센데 본인이 편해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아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지금 한20% 가까이 차이 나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이제 다 몰죠? 나 이렇게 몰고 나는 나도 저도 탱커를 이렇게 몰긴 몰는데요. 탱커를 몰긴 몰는데 아 몰고 오다가 거의 뒤통수 뚜껑 까진다니까 진짜 뒤통수 맞고 죽는다니까. 왜 얘네들은 얘네들은 이게 가는 똑같이 가는데 얘네들은 피가 들다를 지왜 저도 생존기 다키고 가거든요. 막 생존 기키고뭐그런는데도 그러는데 나중에 진짜 나중에 진짜 거의 뭐올 때쯤 되면 거의 피가 개피돼서 무적 퀵이다 아니면은 진짜 완전 진짜 제일 센 쿠, 쿨기 돌리고 생존기 키고 교 산다니까 한 마리가 안 잡혔네요 음. One trickster kind of got away from them on the side for Sun Sky. No problem for them as they finish it off and get ready to go up the more randomized stairs. The other one, of course, the first set of boulders always goes left, right, left, right. The second stairwell here is RNG in terms of left or right for the boulders coming down, and it's about twice or three times as long as the first stairwell. But should be no problem for them. Method Pog Champ doing their own similar large pull, huge amount of bursting stacks on the group. But Pune, you 차이도 되게 크고 지금. 광딜은 무조건, 예, 선스카이 팀이 유리하네요, 광딜은. 예, 네임드전에서 더또 차이가 날 겁니다, 예. 비법이, 오, 죽었어요. 예, 선스카이 팀이 죽었어요. 이러면 풍운이 딜을 못 넣기 때문에 좀 차이가 납니다, 예. 네, 좁은 데서 이렇게 하지. 좀 나오지. 만약 에 고피니 쿨이 짧 짧다 그러면 진짜 죽기탱은 진짜 개사기가 됩니다. 지금보다 고피니 쿨이 아뭐 진짜 1이이 아니면은 뭐한 그정도만 진짜 줄어든다 그러면은 진짜 어마어마하죠. 예. 아, 선스카이 전멸할 뻔. 했.. 아니, 전멸해했다두명 죽을 뻔했어요. 예. 작업해야 되죠 빨리 선스카이나 지금 빨리 작업을 해야 됩니다 빨리 작업을 해야 됩니다 빨리 작업을 해야, 빨리 작업을 해야 되죠 볼거 없이 빨리 작업해야 됩니다 빨리 작업해야 돼요 법사 예. 저기서 앉아서 빵빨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예. <laughs> 비법이 더 세다는 거제 어제 말씀드린 게 이제 오늘 증명이 된것 같아요. 예. 아니 법사가 뭐 뭔가 잘못 돌렸다든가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초반에는 법사가 올라갔지만 중간에 갈수록 비법이 더 비법이 좀더더 더 유지 오래 유지되는 것 같아요. 예. If it continues to be this close, uh, those three extra deaths will actually matter. And of course, uh, this boss might just. They have bloodlust ready to yeah, so take damage from the majors going to matter. You yeah, can yeah. see both of them using the bloodlust, pulling the boss pretty much at the exact same time. Let's see how much damage those two mages can do in comparison. 비버, 비버, 와 2천만까지 그냥 중간 올라가네요. 비버는 이게 유지가 계속 되는데 왜 화법은 이게 중간에 그니까 비버분은 한 60%까지 까요, 진짜 자기가 스스로. 아 이번에 화법이 많이 올라왔는데 화법이 따로 잡았죠. 근데 여기서부터 또 비버 또 차이가 날 거예요, 내가 봤을 때 In the party can intercept and will do increased damage every time you eat one of those charges. But should be no problem for the havoc to take their already at two stacks. I think you could play dance if I'm not mistaken, so they could just take it pretty much every time. At the Pog Champ, not far behind last time, we saw a 30% spread between the two. a 네. yeah. This time the fire mage actually does quite a bit more damage. Maybe it also depends on procs and the crit luck and so on for a fire mage compared to an arcane mage. And other than that, we see, also see those lines coming in and. 10%, 11% 정도 차이 나네요. 11% 정도. 10%에서. 이건 큰 겁니다. 예, 이건 큰 거예요. 예. 두팀다 별다른, 별다른 사고가 없는 상황에서 렘드를 빨리 잡는 게 이득이니까요. 폭군이라서. 그냥 빨리 좀가 빨리 좀 가야 되죠. 베서돈 이렇게 앉아서 계속 이 있을 필요가 없어. <목소리> <목소리> 그냥 딜을 한다 그러면 풍운이 있는 팀이 좀더 유리합니다. 그냥 광딸 친다면 하법보다 풍운이 광딸이더잘 쳐져요. 광딸은 이제 하법보다 어 풍운이 더 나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풍운이 그래서 양 팀을 지금 광딸할 건데 거기 다 여기는 지금 비버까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당연히 이제 선스카이 팀이 좀더 유리하겠죠. 예. 저기는 두 명이 광달 친다 여기는 지금 솔직히 흑마 저기 솔직히 파법이 혼자 거의 다 해요 예. 뭐 흑마가 뭐 있어도 흑마가 있어도 흑마보다는 뭐저 보세요 상대팀 이풍은 보세요 and healing buff. 자 선스카이 팀이 좀더 비법을, 비법을 했기 때문에 좀더 유리했던 것 같아요 두팀다 지금 뭐 아무 크게 사고, 나, 사고가 난 적이 없기 때문에 뭐 이대로 간다면 이제 선스카이 팀이 좀더 유리할 것 같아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아마 저선수들은 자기가 화법이 더 편하기 때문에 화법을 한 거겠죠. 예, 뭐. 거 이제 페이지 변하면은 화, 비법이 냄드 그냥 바로 잡습니다. 예, 겁나 한꺼번에 후피 빠져요. 냄드피냄드피 한꺼번에 쑥 빠집니다. 아, 아, 사이피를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사이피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요. <laughs> 아, 사이피 먼저 들어간 팀이 이득이야. 무조건 빨리 끝나기 때문에. 이건 5초, 뭐, 이거 지금 15초 차이라는데 몰라요. 지금. 외소드 팀이 진짜, 근데 비법이 겁나 딜할 겁니다, 이제. 지금 몰라요 예, 몰라요. 예, 몰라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네임 피가 확 닿는다고 예. 끝났어요 끝났어요 15초 이거 15초 안에 이거 못 잡습니다 이거 사이패 들어가면 끝나요? 아, <목소리> 어, 끝나버렸어. 예. 제가 말씀드렸죠. 비법이 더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비법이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자, 15초 만큼 되겠지만 예. 역시, 렘들을 빨리 잡은, 음, 끝났네요. 풍은 예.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커.